제주도 장애인체육회의 한 종목 단체가 은퇴한 선수를 현역 선수로 속여 보조금을 빼돌렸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보도 후 특별감사까지 이루어졌는데 어찌된 일인지 또 보조금 횡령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박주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까지 제주도 장애인협회 소속 선수로 활동했다 은퇴한 김모 씨. 그런데 은퇴 한 달 후에도 동계훈련비 사십만 원이 입금됐고 종목협회에 물어보니 전무이사가 협회 통장으로 입금하라고 해서 바로 돌려줬습니다. 그런데 제주MBC 보도 이후 돌려줬던 훈련비를 누군가 나흘 만에 현금으로 뽑아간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진짜 뉴스를 보면서 내가 오, 이 사건을 나랑 똑같네? 하면서 나도 사십만 원 들어간, 한지 들어갔고 반납했다. 이 약간 횡령 같고 뭐 괄시 같다 생각 들었죠.
해당 종목단체는 지난해 이미 은퇴한 선수를 현역 선수로 속여 훈련비를 빼돌린 혐의로 징계까지 받았습니다. 제주MBC 보도 이후 제주도 장애인체육회는 특별감사를 벌여 전무이사가 훈련비를 유용한 사실을 확인해 전무이사와 회장에게 자격정지 십일 개월의 징계를 내렸고 기관 경고로 올해 보조금 이십 퍼센트를 삭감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반납된 동계훈련비는 없고 특별감사에서도 확인하지 못했다고 밝혔는데 이천이십삼 년 횡령 의혹이 바로 불거진 겁니다. 특별감사에서 횡령 의혹이 확인되지 않은 이유는 감사가 이천이십사 년 예산에 한해서만 진행됐기 때문입니다. 전무이사는 이천십칠 년부터 근무를 했는데도 의혹이 제기된 일 년치만 살펴본 겁니다.
이십사 년도분에 집행하고 있는 예산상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 부분만 집중적으로 본 거는 사실입니다. 감사님을 통해서 이십삼 년도나 이십이 년도분은 다시 한번 감사를 해야 될 상황입니다.
추가 횡령 의혹을 받고 있는 전무이사는 여러 차례 인터뷰 시도에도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횡령 의혹을 제기한 김 씨도 전무이사를 경찰에 고소한 가운데 경찰은 보조금을 이용한 추가 선수들이 있는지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주연입니다.